안녕하세요. 비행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사하실래요?
안녕하세요.
유명하신 <laughs> 원장님.
풍월량입니다. 옛날에 와우를 많이 했었던.
<laughs>
<laughs> 아, 귀마개님 오늘 처음 뵀는데 반가웠습니다. 제가 영상을 좀 봤거든요.
아, 진짜요? 무슨 영상?
네, 지금 라이브예요?
네, 네.
아, 라이브구나.
네.
아, 영상인 줄 알았네.
<laughs> 어, 진짜요?
귀마개님 영상 많이 보죠. 그 뭐지? 알고리즘에 떠요. 제가 와우를 안 하긴 하는데 가끔 보거든요.
네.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네, 와우의 마지막 남은 희망.
<laughs> 혹시 이번엔 다른데 진짜 혹시 한번 진짜 용군단은 다르거든요.
아, 그래요?
네.
아, 용민단이 잘 만들었다 하더라고.
한 삼 일만 해보실 생각 없으신가요?
아, 와우를 어떻게 삼 일만 합니까? 하면 또 많이 해야지.
<laughs> 아이, 틈새 공략 실패. 네.
이번엔 진짜 다른가?
네, 진짜 달라요.
아, 그래요?
네.
아니 같이 레이드 한번 해요. 나랑 마개랑 자주 짜서 하니까.
왜 이래요?
딱 삼 일 만에 끝날 수 있어요.
화내시지 않나요?
어?
딱 삼 일 만에.
화내시는 거 아닌가요?
아, 화 안 냅니다.
아, 화 안 내죠.
예. 에이, 그런 시대 끝났습니다.
예.
지금 이천이십삼 년인데.
화를 내도 학부한테 내는 거지 대기업한테는 화 안 내.
<laughs>
대기업한테는 모시고 우리가 모시고 하기도 바쁜데.
네, 그러니까요.
그럼요.
배도라지 멤버 여기 다 계시네요. 저는 껴 있습니다. 서새봄님도 봤고 릴카님도 봤어요. 말도 못 붙여봤습니다. 무서워서. 다 선배잖아요. 가는데 열한 시간 걸리고 오는데 열세 시간 걸리더라고요. 맥시멈한테 뭐라고 인사해야 돼요? Hello, do you know 카르퐁스? 얼마 들고 가냐고요? 제가 유튜브 통장에서 돈을 찾으면 바로 되더라고요. 유튜브 통장에서 백 달러를 빼려고 했거든요. 백 달러가 백만 원인 줄 알고 병신. 그래서 천 달러를 뽑았는데 천 달러는 또 너무 많더라고요. 나중에 환전하지라는 마인드로 하고 오백 달러만 갖고 왔어요. 미국 가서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애나할, Mario, Welcome to 엠알 Eater. 오늘 다른 방송에 많이 나가서 저 진짜 오늘 한번 해보시라고, 삼 일만 해보라고 진짜 열심히 홍보했디. 아, 풍월량님 지금 혹했거든요 지금. 겸손하네. 네가 이제 뭘 잘못했는지 알겠나? 뭘 잘못했는지 알겠어? 잘해라 이제. 어, 태상이 형님도 오셨네? 태상이 형 아니네요. 비슷해서. 다른 스트리머분들도 같이 오시면 참 좋겠는데 뭐 저만 초대를 받아서 마음이 좀 무겁고요. 다음에 참 엠에스가 인수하고 규모가 더 커지면은 뭐 우리 시청자 파이에 상관없이 와우 열심히 하신 분들이 다 같이 왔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야, 씨, 같이 나오고 싶은데. 호텔 왔어요. 여기 지난번에 잤던 호텔이거든요. 근데 호텔 안에 시설은 막 한국에 있는 특일급 호텔 이런 거에 비하면은 비할 바는 못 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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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당기면 열려요. 네. 오, 좋네. 이게 피카소가 그린 그림일 리가 없죠. 미친, 그럼 다 훔쳐갈 텐데요. 제 아이템 레벨은 사백구십이입니다. 자물쇠 딱이 있으신 분, 새끼 사나이답게 생겼네. I am 미국이에요. 넥스트 타임 함께 와요. 블리즈컨 내일 시작이에요. 내일. 침착맨님 저를 많이 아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특히 풍월량님이 저를 많이 아시더라고요. 많이 봤대요. 그리고 G식백과 우리 김성애님께서 한국 돌아가면은 같이 와우 얘기하자 이렇게 먼저 제안을 주셔가지고 하고 싶습니다. 했습니다. 와우 좀 팔게 해주십시오. 고도에 까는 척 하면서 이제 와스라이팅. 아침에 방송을 켜가지고 여기 낮에 한번 내일 오프닝하는 행사들 쫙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저는 쉬러 갈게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컨디션 좋고. 어, 이게 바로 이제 피카소. 네, 피카소의 작품. 함부로 만지면 안 되고.
일리가 없는. 날씨가 참 좋습니다. 사사사 사사사사. 우리나라로 치면 장이차인데 거의. 와, 사람 많은데? 뭔데? 왜? 설마 저 줄인가? 실화인가? 아니고 싶다 진짜. 어? 설마 일로 가면 안 되나? 아, 아, go round. Thank you. No! 존나 돌아가래. <laughs> 유도리가 없노, 유도리. 자유지대 안 해봤나? 자유지대 유도리 안 잡아봤냐고. 삽됐다. 이거 완전 건물을 통째로 돌아서 가야 되는데요? 어저란지 너무 궁금하다고 쟤들. 뭔데 이 줄들. 미쳤다 이거. 아, 이 줄이네. 서볼까요? 자리 없으면 끝인데. 이번에 뭐 티켓이 다 안 팔렸니 하던데 사람은 지난번만큼 많은 것 같네요. 일단 지금 여기 앉아있는 게 완전 개꿀인 거래요. 밖에 엄청 서 있고 줄 서 있고 아직 못 들어와가지고 아직 입장을 안 시켰대요. 밖에 줄 서 있다는 그 안전사고 때문에 줄을 엄청 엄청 세우고요. 줄이 지금 건물 한 바퀴 반 감았다는데. 와, 저 구석구석 다 채우네. 저기까지 앉았어요, 여러분들. <laughs> 꽉 찼네. 또 들어온다. 자리가 없어 얘들아. 저긴 보이지도 않겠다 야. 어때? Seven, six, five, four, two, one.
Redefining existing genres, creating new, never-before-seen experiences, and uniting players globally in new ways. In Azeroth, in Sanctuary, in near future Earth, and beyond.
Of the Warcraft universe, Chris
What up, BlizzCon? Horde, where you at? Alliance! As one! Thank you, guys. We have decided to give you a glimpse at your next three expansions. Are you ready, BlizzCon?
예!
Who's calling out to us? I'm not sure yet. But that sword was able to summon.
<laughs>
자, 여기 어, 이제 와우 새로운 확장팩과 시즌이 나오면 같이 공격대를 꾸려서 함께 나갈 침착맨, 철면수심, 김성회, 옥냥이님이 어, 와 계십니다. 어떠세요?
예, 예, 뭐가 어떤가요?
이 한국 와우가 가진 문제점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온- 정말 블리즈컨 잘하고 있고.
너 같은 새끼들 때문에 한국 와우가 발전이 안 되는 거야. 문제인식을 가지고 있으란 말이야. 풍월량님도 이제 그 이번에 새로 확장팩이랑 또 새 시즌 나오면 같이 한번 하실 거죠?
하겠습니다. 시간이 되면.
그 뒤에 말하신 부분은 마이크가 멀어져서 안, 안 나가.
이번에 크리스 멧젠 와가지고 확장팩 세 개 딱 보여주면서 하니까 좀 아, 해볼까 말까 좀 하더라고요.
귀마개님이 항상 계속 와우 영업을 영업사원인 줄 알았어요, 저는.
귀마개님 와우를 너무 사랑하시고 이거를 계속 발전시키고 좀 더 유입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안 그래도 호드 같아요.
안 그래도 호드 같다니 그게 무슨 뜻이에요?
더러운 호드들! 호드는 더럽습니까? 아니면 얼라이언스가 더럽습니까, 여러분? 그것은 바로 움막 짓고 길바닥에서 사는 호드가 더러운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For the Alliance!
호드는 뚱뚱하기도 하네요.
아니 이거 종수는 얼라의 이거 쿨티란이라고. 어, 배 나온 거 봐. 딱 봐도 종수이.
이거 침착맨님 아니에요, 렙틸리온? 직박형. 이거 직박형.
이거 팬더 저 아니에요. 아, 이거 저 아닙니다. 한국 와우 공짜로 좀 해달라고. <laughs> 그러면 무조건 유입돼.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앞으로도 와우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야방으로 내일은 한번 여기 싹 돌아가지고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다 보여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같이 구경 가실 준비 되셨습니까? 어, 역시 피카소가 그렸. 뭐한대 에서? 뭐하냐고? 뭐야 무서워. 뭐한대? 발드라켄에 왜 서 있는 거야? 어? 못 가는 건가? 야, thank you. 봤음 이거. 야들아, 이 봤나? 갈게 먼저. 여기 디아블로를 전부 다 꾸며놓은 컨벤션장인데요. 어, 사람들이 이제 뛰어 들어온다. 입장 오픈했나봐요. 나 먼저 왔다고. 곧 사람들로 넘쳐날 예정입니다. 무서워.
With just a few minutes of your meaningless mortal life, you can contribute to Lord Zir's eternal reign.
뭔데? 교회잖아. 헐, 진짜 크다. 여기가 코엑스의 A, B, C 홀 다 튼 거 하나만한 크기예요. 그게 디아블로 하나로 다 꾸며져 있다 이 말이야. 어디고? 길을 잃었다.
어제는 완전 미어 터졌어요. 지금은 아무도 입장 못하는데 먼저 입장한 건데 어제 진짜 어제 사진 보시면 인산인해 걸을 수가 없을 정도로 사람이 많았어. 드레나이가 와, 가슴팍에 달고 있어요. 마셔라 마셔라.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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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누구들은 아직 준비가 안 돼. 누구들은 준비가 안 됐다고. 와, 씨, 사람 개 많네. 으아. 와우 망했다고. 다 나가라고. 나 혼자 할 거야, 나 혼자. 와, 나 안 한다 이거. 와, 애씨. 아니 이 줄이 뭔데? 이게 무슨 줄이냐고. 궁금해서 가본다 내가. 와, 이거 하는 줄이야? 피씨방 대기열이었네. 어제 이거 여기 한 바퀴 가면 가세요? 이거 하려고 지금. 와, 이거 줄은 뭔데? 와, 이거 다크몬 가는 줄이까지 온 거야? 미친 오버워치까지 줄이 섰네. <laughs> Oh my god. 어제 훨씬 많았거든요. 어제 여기 지나가는데 줄, 사람이 꽉 차가지고 걸어 다니기가 힘들 정도로 사람이 많았어요. 녹색지대 힘을 보셨습니까 오늘? 엔피씨들이 갈라서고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며 모든 곳을 들어갈 수 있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어 왔어요 오늘은. 저녁에 비행기까지. 방송 켰어요? 네. 귀마개 방송입니까? <laughs> 어제 새벽에 봤어요 여러분들? 아, 거긴 저녁이었구나. 아, 날씨 미쳤습니다. 그냥 개 좋아요 그냥. 유니버셜 스튜디오입니다. 사실 많이 와서 여러분들한테 풍경 좀 보여드리려고. 안녕하세요. 고생이 많으시네. 포경열차, 태상이 형님 포경열차 생각나네. 아, 눈이 왔네요. 이렇게 더운데. 와우로 이렇게 놀이동산 만들면 대박일 텐데. 해리포터. 이것이 미국이다. 끝없는 지평선. 우리는 꿈을 향해 힘차게 달린다. 새끼마, 싱가포르 부자처럼 생겼네. 어딘가에서 다섯 시까지 시간을 때워야 됩니다. 오늘 밤에 갑니다. 이거 공항 가기 전에 잠깐 들렀어요. 어, 뭐야? 와, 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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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징벌 배터리 다 됐다. 나는 내 혼자서 시간을 떼어볼게. 한국에서 봅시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한국은 춥다니까 날씨 조심하세요.